네, 오늘은 제가 이 고추를 기르는데 고추 지주대에 관한 걸 한번 찍어 보려고 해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고추 대라는 거를 하나를 박고 저는 한 4개마다 고추대를 이렇게 박았어요. 일자로 이렇게 4개마다 고추대를 하나씩 박고 거기다가 줄을 이렇게 줄을 맸답니다. 줄을 이렇게 2단, 3단까지 맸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장단점이 있는데, 얘는 고추 가지가 이렇게 팔을 벌리고 자라잖아요. 그런 것을 다 한데 모아 가지고 일자로 말하자면 고추를 기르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고추가 막 서로 이렇게 닿는, 자기들끼리 닿기도 하고, 또 그냥 그 햇빛을 잘 못 봐가지고 조금 말하자면 고추 꼭지가 이렇게 보면은 베베 꼬인 것도 있어요. <laughs> 그런데 어떻든 얘가 관리하기가 좋고, 일단은 일반적으로 농촌에서 제일 많이 하는 고추 지지대이랍니다. 이게 그 일자형이. 근데 제가 시골에 오라버니 댁에 가다 보니까 거기에는 이렇게 고추를 많이 하는 곳인데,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고추를 지지대가 이런 게 있어 가지고 이렇게 Y자로 벌어지는, 이렇게 양쪽으로 벌어져요. 그래서 이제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네, 이렇게 이런 기구가 있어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고추 지지대를 꽂으면 Y자로 벌어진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을 매게 되면은 얘는 이렇게 점점 위로 벌어지면서 줄이 일자로 쭉 매다 보면은 위에가 쫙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고추가 조금 자유롭게 자랄 수 있고 또 골고루 햇빛도 들어갈 수 있고 좋은 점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어떻든 저는 처음 사용해 보는데 장단점이 있어요, 얘가. 왜냐면 이렇게 뭐 공기가 통하고 이런 거는 훨씬 잘 통하겠죠, 일자 지지대보다. 그런데 단점이 뭐냐면 이 줄을 위에 점점 이렇게 넓게 매다 보니까 고추가 잘 거기에 그 줄에 말하자면 이렇게 입맛대로 착 가서 붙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고추가 막 이렇게 줄도 약간 늘어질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불안정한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일단은 고추는 되게 자유롭고 좋겠지요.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조금 줄이 우에가 너무 벌어져 가지고 개를 한 대 딱 묶지를 못해 가지고 그냥 개발 세발 <laughs> 막 이렇게 막 여기저기로 막 늘어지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거를 봤을 때 지금 어떤 게 과연 그래도 고추에 좋을지, 수확량도 좋고 고추도 잘 익고 좋을지 제가 지금 그것을 올해는 지금 비교해 보려고 제가 반은 일자형 지주대를 했고 반은 이렇게 Y자형 지주대를 했답니다. 제가 일단은 고추를 지금 이제 네 물째 따고 있는데 저희는 진짜 신기하게 올해 약을 초반에 한 번밖에 안 줬어요. 도마도를 같이 심어가지고. 그런데 정말 한 번밖에 안 줬는데 지금까지 지금 네 물째 따고 있거든요. 고추가 탄저병도 안 왔을 뿐더러 벌레도 하나 안 먹었어요. 다른 때는 왜 고추 따다 보면은 벌레 먹은 거 가끔 있잖아요. 근데 그런 벌레도 하나 없답니다. 그래서 너무 좀 신기하게 올해 잘 돼서 고맙고 한데, 일단 제가 이 지지대를 어떤 게 좋을지 한번 제가 써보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걸 지금 찍고 있답니다. 지금 제가 잘 관찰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고추는 지금 많이 지금 달려있고 아주 좋은 상태랍니다. 네, 제가 지난번에 고추 딸 때 저희 고추 기르는데 이 지주대가 이렇게 고추 지주대가 이렇게 Y자로 하는 거 두 고랑 했고, 나머지는 이제 기존에 하던 대로 그냥 일자 지주대를 세웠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떤 게 더 좋을까 비교를 해본다고 했잖아요. 그러는데 이제 마지막 끝물 고추를 따면서 확실히 비교가 됐네요. 뭐냐면 보통 기존에 관행농으로 일자로 그냥 세워서 보통 고추대를 많이 묶잖아요. 저도 여태까지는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 처음 이렇게 Y자를 몇 개 지금 옷반에서 얻어다가 제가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 고추가 일자로 묶었을 때는 그냥 너무 타이트하게 일자로 쫙 잡아서 일목요연해서 고추 사실 따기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그게. 그러는데 문제는 걔가 처음에 달린 거 말고 그 중간부터는 이제 가지가 많잖아요. 이파리도 많고 그런 거를 정말 서로 그 내활개 벌리지 못하도록 쫙 묶어 가지고 이렇게 일자로 기르는 거잖아요. 줄을 일자로 매니까.
그러다 보니까 걔는 지금 오늘 고추를 따는데 그쪽을 먼저 땄거든요. 근데 잘 자란 고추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뭐 고추 숫자만 있지 고추가 너무 잘 자란 거예요. 그거는 제가 웃거름을 잘 못 줘서 그러는 경우 그럴 수도 있어요. 그거 인정을 해요. 제가 웃거름을 못 준 거는 인정을 하는데, 다행히 올해 그래도 약 한 번밖에 안 줬는데도 이게 지금 탄저병도 안 오고 벌레 먹은 것도 하나도 없어요. 근데 다만 제가 웃거름을 안 줬답니다. 그랬더니 지금 그 일자로 지주대를 맨 곳에 그 고추는 잘 자란 게 많이 나왔어요. 왜냐하면 서로 그 고추끼리 막 이렇게 그냥 너무 쫙 달라붙어 있으니까 걔가 잘 숨을 쉬기가 어려워서 그랬는지 어떻든 햇빛을 잘 못 쐬서 그랬는지 그렇게 자라지를 못하고 고추가 굉장히 잘 자란 게 많아가지고 제가 엄청 아무리 끝물이라고 하지만 엄청 실망을 했는데, 지금 이쪽 그 Y 지주대 쪽을 와서 지금 땄어요. 한 줄 가서 땄는데 계속 따는 동안에 잘 자란 게 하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 뭐 다만 뭐 둘째 그 첫물이나 둘째 이렇게 딸 때보다는 잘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 그냥 기존에 그냥 뭐 보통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주 잘 자란 건 없었어요. 그러는데 저희 일자 그 지주대에서는 잘 자란 게 엄청 많이 나왔거든요. 그 여기도 이렇게 지금 그 제가 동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는데, 고추 달린 거야 뭐 거기나 여기나 뭐 거름 다 똑같이 줘서 하는 거니까 달리는 거는 다 똑같겠죠. 그러는데 얘가 자라면서 익으면서 얘는 이게 자유로워서 그러는지 아주 엄청 크게 얘가 익어요. 그러니까 그게 좀 틀린 것 같아요. 같은 숫자라 하더라도 고추가 크게 익는다는 거. 그 제가 뭐 웃거름을 안 줘서 뭐 고추 상태가 아주 뭐 이렇게 100% 좋은 거는 아니지만, 제가 이렇게 대충 다 이렇게 지금 보니까 고추 달려 있는 것은 어떻든 다 굵어요. 달려 있는 건. 그렇죠. 아, 제가 새로운 것을 발견을 했답니다. 저는 이 Y 지주대를 처음 써 보는데, 아, 고추가 이게 자유롭게 자라니까 이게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딸 때는 조금 사실은 이 일자 지주대에서 일자로 쫙 이렇게 줄을 맨 것보다는 딸 때는 조금 번거로워요. 왜냐하면 속에까지 막 들여다봐야 되고 막 이런 점이 있어요. 그렇지만 어떻든 고추는 확실히 이 Y 지주대 이쪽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고추 누구나 원하잖아요. 다 뭐 거름도 잘 주고 약도 잘하고 뭐 이런 것도 다 중요한데, 기본적으로 너무 이 고추를 일자로만 그냥 일렬로 얽매 놓지 말고 이렇게 Y 지주대로 해서 내활계를 펼치도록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유, 고추가 저한테 교훈을 주었답니다. 사람이건 식물이건 내활계 펼치고 사는 게 최고죠. 그렇죠? 식물도 내활계 펼치고 사는 게 그냥 일자 일정렬로 딱 일자로 붙여가지고 차렷 자세로 살고 있는 것보다는 100번 낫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올해 고추 농사를 지어보고, 아, 지주대는 Y 지주대가 훨씬 고추 품질이 좋게 나오는구나. 이것을 제가 아주 확실히 인정을 했어요. 아유, 이렇게 고추가 튼실하게 이쪽은 자랐답니다. 다만 저는 제가 개선할 점은 뭐 약도 좀 줘야 되겠지만 일단은 웃거름을 제가 잘 못 줘서 고추가 이렇게 아주 잘 된 고추 농사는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올해 탄저병 오지 않고 또 벌레 먹은 거 하나도 없이 이렇게 고추를 저는 기른 것만 해도 저는 성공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그 고추 심을 때 지주대를 한번 바꿔보세요. 일자로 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제가 달라진 모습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관행농인 일자 지지대는 고추 따기는 좋으나 첫 번째, 두 번째 딸 때는 고추가 굵었는데 세 번째 이후부터는 고추를 일자로 납작하게 묶어서 스트레스가 많은지 잘 자라기 힘들었나 봐요. 고추를 따보니 작은 고추가 많았어요. 그런데 Y자 지주대는 두 번째 고추 딸 때까지는 뭐 일자형 지주대와 같이 크고 좋아서 크게 달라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이후 고추 딸 때 보니까, 그러니까 세 번째 이후 고추 딸 때 보니까 첫물보다 약간 고추가 작지만 아주 작은 고추가 없었어요. 아마도 내 활개를 펼치고 있어서 스트레스를 안 받아서 아마 고추가 굵은 것 같아요. 결론은 Y자 지지대를 사용하고 고추 그물망을 사용하면 고추가 작아지지 않고 스트레스 받지 않아서 굵어지고 그러면 수확량이 늘어날 것 같아요. 저는 올해 농사를 지어본 결과 Y자형 고추 지지대와 고추 그물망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귀농인 여러분들, 제 이 동영상이 여러분들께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고맙습니다.